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그랜드 스타렉스 5밴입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기존에 돌출되는 격벽하고 시트를 예전에 그랜드 스타렉스 때는 이제 구조 변경을 할 수 있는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임의적으로 개조를 했고요. 추후에 계속 검사를 정상적으로 안 돼서 원상복구를 하고 또 검사를 받고 이렇게 쓰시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아예 원상복구를 할 예정이고요. 요 시공했던 업체 자체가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시공을 해드리려고 입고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업 내용은 2열의 레일을 순정 레일로 돌려줘야 되고요. 그래야 이제 격벽이 돌출되는 격벽이 안착이 되니까 트렁크 쪽에 이제 격벽 또한 마찬가지로 원상복구를 해가지고 시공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그랜드 스타렉스 5밴 격벽 순정으로 이제 복구가 다 끝났고요. 2열의 레일도 이제 짧은 레일로 교체를 했고 격벽도 교체를 한 상태예요. 자, 이렇게 트렁크 쪽에도 원래 이제 탈거한 격벽을 제거를 하고 순정벽을 장착한 상태로 보시면 되고요. 예, 탈거한 격벽은 이제 손님 차에 이제 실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5밴 원상복구 작업이 끝났고요. 한 4년에서 5년 전에 작업을 하셨던 분들이 다시 원상복구를 하고 싶을 때 업체에 전화를 했는데 업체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저희 인사이드카로 전화 주시면 제가 기본적으로 원상복구부터 해가지고 아니면 작업을 어느 정도 진행이 돼 있는 것들은 추가 작업을 해서 뭐 구조 변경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상담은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전화 받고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